부천대학교 영상&게임 콘텐츠과 김양수 학과장입니다.
저는 애니그마 스튜디오 대표 남상수라고 하고요. 3D 그래픽 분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육공오락실 대표이고요. 교육용 컨텐츠 제작을 맡고 있는 박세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입학한 고희정이라고 하고요.
영상 게임 콘텐츠 학과 20학번 송나경입니다.
저희 과의 컨셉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인재 양성 유형별로 로드맵이 있으니까 그 로드맵에 따라 교육도 진행하지만 저희는 학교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강의실에서의 교육과 학교 기업에서의 실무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는 두 가지 컨셉을 가지고 저희 학과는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강사진이 실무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 역시도 10년 넘게 회사를 운영해 보고 있고 과에서 학생들을 실무에 준하는 어떤 수업 커리큘럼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영상&게임 콘텐츠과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인턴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창업 교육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시제품 제작 지원이 있어서요. 학생들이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로 다른 어떤 제품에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게 제페 스튜디오라는 학교 기업이 있는데 거기와 연계해서 학생들을 많이 뽑아가고 있고요. 신입이라기보다는 최소 1년 정도의 경력직으로 봐도 될 정도의 어떤 학생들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상대적으로 신입이라면 굉장히 위험 부담이 있는데 그런 위험 부담을 굉장히 최소화할 수 있는 친구들로 저희가 뽑아갈 수 있는 메리트가 되게 있습니다.
너무 그러니까 완전 다른 내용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 영상 게임 콘텐츠 학과에 맞게 이 학업의 연장선으로 더 배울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용돈벌이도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학과에서는 이제 프로그램의 기초 이렇게 사용 방법을 배우고 이제 기업에서는 그거를 활용하여 공간을 이렇게 만들거나 이제 다른 좀 더 심화적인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는 양이 정말 많고, 그래서 나중에 실무에 들어갔을 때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도 세분화로 나눠져 있어서 2D 쪽으로도 갈 수 있고 2D보단 3D랑 영상이 좋다 하면은 이제 다른 더 반을 갈 수 있고 또 야간반도 구성돼 있어서 반을 나눠서 좀 더 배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배우면서 일도 할 수 있고, 그래서 2년 동안 실무를 많이 쌓고 경험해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영상 게임 콘텐츠 학과에 꼭 오세요.